한 번에 사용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은 매우 큰 장점으로 보여집니다. 자, 오늘 아주 짧은 시간 이걸 가지고 연습을 해봤는데요. 어떠셨어요? 저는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에이닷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. 이번에 SK에서 이제 지원하고 있는 에이닷이라는 AI 프로그램이 Perplexity 그리고 Claude 그리고 GPT 이 세 가지에 대한 모델에 있어서 정말 유료급 모델을 무료로 이렇게 제공을 하고 있는 서비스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알아보면서 정말 이런 도움을 좀 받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갑작스럽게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. 자, 여기 검색창에서 에이닷이라는 이렇게 명령어를 넣어 주시고요. 다음에 나만의 AI 개인 비서 에이닷이라는 이 사이트로 들어가게 됩니다. 여기서 보시면 별다른 건 없는데 요 밑에 보시면요. Multi LLM Agent PC 버전 바로가기 라는 이 부분이 있습니다. 이 부분을 선택해 주세요. 이 부분이에요. 선택해 주시면 이런 화면이 뜨게 됩니다. 자, 여기서 로그인 해 주시고요. 로그인 해 주시는데 구글로 진행을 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구글로 들어가시면 이 베타 기간 동안 하루 5000포인트를 준다라고 표현되어져 있죠. 이 5000포인트를 하루하루 사용하면 거의 무료로 모든 것들을 활용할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러면 여기 보시면 이제 포인트가 5000포인트 이제 들어가게 된 거죠. 자, 여기서 보시면 자, 여기 50회 가능이 있죠. 자, 여기 Perplexity. 여기 보시면 AX라는 이거는 아마 SKT에서 하는 것 같고요. 자, 이 Perplexity 최고급형이죠. 소나라는 이 부분도 이제 100p로 사용을 할 수 있고 3.5 터보는 50p, 4.5는 200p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. 자, 그리고 자, 여기 Claude도 여기 소네트는 400, 그리고 Claude는 500p가 있습니다. 자, 5000p에서 이것들을 잘 구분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일단은 이 부분에서 정말 잘 정리를 해서 쓰셔야 될 것 같아요. 요런 부분들 하나하나 그냥 막 써버리면 나중에 좀 문제가 생길 수 있겠죠. 자, 우리는 일단은 Perplexity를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. 자, Perplexity에서 2025년 목회 트렌드 검색해줘 라고 검색을 해보겠습니다. 저는 지금 100포인트를 쓴 거고요. 자, 목회 트렌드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을 때 이런 내용들이 등장을 합니다. 자, 지금 이제 2025 목회 교회 트렌드 2025라는 이 책을 기반, 한국교회 2000 트렌드 2025를 기반으로 해서 생성이 되는 것 같아요. Evangelism, 그리고 <clears throat> mental care community, ratio, orthopraxy, 뭐 패밀리 크리스천, 자, spiritual Z세대, 뭐 이런 내용들이 쭉 등장을 하네요. 자, 그러면 이 부분에서 하나 더 사용을 해볼게요. 자, 그러면 유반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을 하는지 좀 다시 한번 명령을 해보겠습니다. 이 부분에 더 명확하게 설명해줘. 그러면 얘가 이제 고민을 하고 답을 해주겠죠. 자, 요렇게 내용들을 더 명확하게 제공을 해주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것들을 일단 복사를 하셔가지고요. 복사를 하셔가지고 이번엔 버전을 바꾸죠. 자, 일단은 소네트만 사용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이 하우크는 조금 비효율적으로 좀 안 좋을 것 같아요. 이제 추론에 강한 이 부분 소네트를 사용했으면 좋겠고요. 워크플로우나 데이터 분석 같은 경우에는 4o를 사용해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우리는 소네트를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. 소네트를 사용을 해서 이걸 넣고 교회에 소개할 수 있는 문서로 내용으로 변경해줘 라고 하고, 타겟은 60에서 70대 어르신들이고 문체는 중학생 정도, 톤은 부드럽고 매너는 전문가로서 답변해 줘 라고 하면 이제 소네트가 답을 해주죠. 이 소네트가 존경하시는 어르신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교회 생활에 도움이 될 만한 새로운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요즘 evangelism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? 라고 말하면서 이렇게 내용들을 구성해 주게 됩니다. 자, 물론 지금 이제 이 클로드에 들어가서 답변을 받는 것보다는 못할 수 있어요. 그러나 이 클로드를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것, 그리고 기본적으로 클로드 같은 경우에는 한 10회 정도는 무료로 사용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제대로 된 부분들을 이렇게 <laughs> 사용할 수 있다는 건데, 일단은 가장 매력적인 부분은 이 Perplexity Sonar, 다시 말하면 이 프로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것, 그리고 이 GPT를 여기서 받아볼 수 있고 클로드를 여기서 바로바로 받아볼 수 있다라는 장점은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하루에 5,000포인트면 적지 않은 포인트 같아요. 그 포인트를 잘 사용하셔서 좋은 결과물들을 만들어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한 가지 좀 연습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. 자, 새 대화를 열어서, 자, 목회를 위한 거잖아요. 자, 2025년 <clears throat> 목회를 <clears throat> 2025년 목회 캘린더 설교 계획을 찾아줘 라고 이제 명령을 내려볼게요. 자, 그럼 저는 또 100p를 사용을 했죠. 자, 그러면 벌써 내용들이 등장을 합니다. 네, 제가 아는 목사님이 바로 이렇게 내용이 등장을 하네요. 자, 2025년 설교 계획에 대해서 아직 많이 기록을 안 하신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내용들이 등장을 합니다. 한 페이지 설교법. 자, 그리고 2025 교회 트렌드. 네. 한국교회 신보에서 내용들이 등장했나 봐요. 자, 그러면 이런 부분들을 다시 이제 다 복사를 해서, 자, 이 내용을 기반으로 구체적인 설교 계획을 구성해줘 라고 한번 더 100포인트를 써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부분을 좀 더 세세하게 찾겠죠. 이 세세하게 찾은 다음에 내용들이 이렇게 등장을 하고요. 자, 쭉 내용이 등장을 하죠. 자, 그러면 자, 주제, 설교 내용 뭐 이렇게 등장을 하는데 저는 이렇게 별로 그렇게 만족스럽지 않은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복사를 하고요. 복사를 하고 저는 모델을 바꾸겠습니다. 모델 소네 클로드로 바꾸고요. 자, 클로드에서 위에 내용을 더 구체적으로 그리고 1월에서 의 트렌드를 기반으로 설교할 수 있는 본문을 최소 10가지를 제안하고 제안해. 그리고 이 트렌드를 위한 설교를 할 때 주의할 점에 대해서 5가지 이상 제안해 라고 명령을 내려볼게요. 그러면 지금 저희는 <clears throat> 이 <clears throat> 퍼플렉시티로 검색을 하다가 지금 이 소네트로 넘어와서 소네트에서 내용을 받아보고 있습니다. 네. 자, 이런 식으로 주제가 형성이 됐네요. 최소 10가지라 그랬는데 한 가지밖에 안 해놨어요.
자, 왜 이렇게 됐을까요? 제가 명령어에서 이 트렌드를 기반으로 설교할 수 있는 본문 최소 10가지라고만 해서 전체로 묶어서 그래요. 각 내용당 10가지였으면 이 내용당 10가지로 제공을 해주셨을 겁니다. 그러면 이제 내용들 또 주의할 점들을 이렇게 제공을 해줬네요. 자, 그러면 다시 복사를 해서 한 번 더 내용을 만들어 볼게요. 자, 이번엔 소네트에서 4로 한번 넘어가 보죠. 설교 주제와 본문 제시하는 모든 항목당 설교 본문 10가지를 제안하고 각 해당 주제에 주의할 점을 5가지로 정리해줘 라고 하면 이제 GPT로 넘어가서 내용을 정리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여기 있죠. Evangelism 해서 설교 본문이 등장을 하고 그리고 주의할 점 5가지를 제공해 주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자, 사실 이런 서비스들은 이미 있긴 있어요. 이 크롬 내에 웹스토어에 보시면 이미 그런 내용들이 있거든요. 여기서 보시면 이 허브챗이라는 이 내용이 이런 거를 기반으로 하고 있는데 이 허브챗은 사실상 무료 버전만 제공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. 아니면 여기에다가 API를 넣어야지만 현재 쓰고 있는 고급 모델을 쓸 수가 있어요. 근데 그 API 모델을 사용한다는 건 코딩을 해야 된다는 문제가 생기거든요. 자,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주의해야 되기 때문에 자, 이렇게 한 번에 사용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은 매우 큰 장점으로 보여집니다. 자, 오늘 아주 짧은 시간 이걸 가지고 연습을 해봤는데요. 어떠셨어요? 저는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짧은 영상, 번개 영상 여기까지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미라클 AI 목회연구소의 백형진 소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